어, 보완을 해준다 라는 뜻이고요. for를 꼭 쓰세요. 물 부족을 보완해준다. 네, make up은 구상하다고, 구성하다고, make up for까지 쓰면 보완해주다 이런 뜻입니다. 자, 한국. 근데 이제 콤마 콤마를 일단 잘 봐야 되고요. 한국 다른 많은 국가들, 전 세계 국가들을 과 마찬가지로라는 along with 따라서란 뜻도 있고 마찬가지로 한국이라는 곳은 여전히 분류되어져 있다. 하나의 국가로. 네, 수동태 쓴 거 be p.p. 보이시죠? 심각한 물 부족과 함께 분류되어져 있다. 하지만 이런 분류되어지는 현상, 상태를 this로 받았죠. 상태가 과거의 것이 되고 있다. 맞나요? 네, 과거의 것이 되기 시작 중이다. 엄청난 발전, 바로 공학과 화학의 엄청난 발전, 발달은 영감을 주게 되었다. 한국 과학자들에게. 그리고 and who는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바꿔도 되죠. 네, 계속적 용법은 이제 이어서 설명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들은 어, have tried to solve 또 현재 완료를 썼는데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결을 하려고 했다. 심각한 가뭄 문제들을. 결국에 그들은, 과학자들은 성공적으로 어, 해수를 뭐로? 민물로 transform into 바꾸었다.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그들은 또한 발견한 게 하나의 방법인데 뭐하는? 물을 재사용할 수 있는, 바로 포함하고 있는 높은 소금의 내용물을 포함하고 있는, 네, content가 내용물이죠. 이러한 새로운 해결책이 해결책이 걱정을 줄여주고 있다. 효과에 대한 걱정, 이러한 기술에. On marine life, 해양 생물에 대한 어, 이러한 기술이 점점 널리 사용되기 이후로 사용된 이후로 이후로 현재 완료 계속 쓰고 있어요. 근데 이제 사용되겠죠, 기술이니까. 네, 수동태 주의하시고 어, 일종의 이것도 비동사입니다. 비동사. 그래서 has been 대신에 이제 변화에 초점 맞춰서 become을 쓴 거죠. 그래서 has been used 이렇게 썼는데요. 자꾸 친구들이 물어봐요. 네, 잘 모르나 봐요. 일단 has면 have 뭐 이렇게 그 다음에 피피를 쓰잖아요. 그죠? 이게 현재 완료죠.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능동이라고요. 그럼 수동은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비동사에다 피피를 더해야 수동이 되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이제 더해주면 어떻게 결론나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수동이잖아요. 그러면은 어, 비동사가 피피형은 뭐죠? 어, 가운데 been이 들어가야 되죠. 여기에 이제 become도 들어간 거. become, became, become 아시죠? 네, 피피예요, 이것도. 그리고 이제 끝에 또 pp 남았으니까 쓰고 얘는 have나 has 쓰면 되겠죠? 인칭에 따라서 주어에. 이게 바로 현재 완료 능동에서 수동을 더한 현재 완료 수동이 됩니다.
자, 한 번 더 설명을 했어요. 널리 사용돼 오고 있었다. 지금까지. 현재 완료니까. It has become a source. 그 기술은 희망의 소스가 되었다. 원천이 되었다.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에게? 필요로 하는 마실 물을, 식수를. 충분한 깨끗한 물의 공급. 이러한 기술을 사용을 한 채 사용을 하는 공급은 공급은 그러니까 이 using이라는 게 물을 물이 기술을 사용할 수는 없고, 그죠? 사용하는 물, 이러한 기술을 사용하는 깨끗한 물 공급은 이렇게 되는 거죠. 현재 어, 이것도 나오네요. is ing면은 be ing, be pp 보이셔야 돼요. 그죠? be pp 수동입니다. 여긴 또 따로 이제 be pp 나온 거고, 현재 발달 기술 공급이 굉장히 발달해 오고 있다는 얘기는 공급이 잘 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기대되고 있대. 그런 공급이 도와줄 수 있도록 뿌리를 뽑는데 이때 to를 생략한 거고 어, help 준사역 다음에 to나 원형 쓸 수 있죠. 질병을 뿌리 뽑도록. 어떤 질병이죠? 어, 원인이 되었던 질병이죠. 뭐에 의해서? 세계의 물, 깨끗한 물 부족에 의해서. 막 꾸정물 먹고 동물 배, 분뇨가 섞여 있는 물을 먹잖아, 아프리카에서. 그지? 에휴. 자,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석을 맞춰봤습니다. 수고했어요.